오늘은 담원의 서포터 베릴 선수의 판테온 서폿 기용에 관하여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판테온 서폿은 샌드박스와의 이 세트 경기에서 첫 등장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밴 픽이 살짝 특이합니다. 요즘 대회를 꾸준히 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원딜 구도에서는 아펠리오스와 이즈리얼의 나눠가지기 구도가 자주 나옵니다. 근데 담원은 바루스는 블루 진영이기에 고정 밴, 이즈리얼과 칼리스타까지 깔끔하게 같이 밴해버립니다. 마치 아펠리오스를 그냥 풀어주듯 말이죠. 그리고 샌박은 아펠리오스를 가져가고 아펠리오스의 좋은 조합 중 하나인 쓰레쉬로 bottom을 마무리합니다. 담원은 꽤나 높은 밴율을 자랑하던 신드라를 가져가고 판테온을 픽합니다. 여기서가 판테온의 첫 등장입니다. 그리고선 판테온과 신드라로 밴 pick 내내 미드를 숨기며 샌박의 판단을 흐리죠. 그리고는 오 픽으로 카사딘을 가져옵니다. 담원은 게임 내내 십육 렙을 기다리면서 수동적으로 하는 카사딘이 있는 게임이 아닌 판테온을 적극 활용함으로써 싸움을 열어 카사딘에게 어거지로 킬을 먹이면서 카사딘을 키웁니다. 저희가 최근에 봤던 카사딘이 나온 경기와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경기를 하죠. 그리고 이 대 영으로 샌박에게 승리를 거둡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는 설해원과의 경기입니다. 밴 픽이 샌드박스의 경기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블루 진영이기에 바루스는 필ban, 이즈리얼까지 밴을 합니다. 그러니까 설해원은 신드라 원딜을 의식하고 밴을 하죠. 그리고 칼리스타와 아펠리오스를 풀어주며 담원은 밴을 마무리합니다. 하이브리드는 기분 좋게 아펠을 당연하게도 챙깁니다. 그러니까 담원에서는 기다렸다는 듯이 판테온을 가져옵니다. 당연히 서포 판테온을 의식하고 서포 쓰레쉬를 가져오며 bottom을 마무리를 하죠. 판테온의 파트너가 정해지지 않았기에 설해원은 남은 원딜인 칼리스타와 그 다음 value인 애쉬를 밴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비원딜이 강제가 된 거죠. 그러자 고스트 선수는 준비된 카드인 찍스를 가져옵니다. 게임은 담원의 압도적인 승리였습니다. 베테랑 중에 베테랑인 고릴라 선수도 서포 판테온의 딜 견적을 자주 하지 못했고 라인전에서 몇 번 죽은 상황이 나왔었습니다. 고스트 선수의 환상적인 궁극기 활용도 덤으로 말이죠. 이 세트에선 살짝 틉니다. 아펠만 밴을 하고 이즈리얼을 빨리 가져오고 판테온을 빠르게 가져와서 마무리를 합니다. 경기는 담원의 시원한 승리였습니다. 서포 판테온의 장점은 뭘까요? 가장 첫 번째는 라인을 swap할 수 있다는 효과를 주면서 밴 픽에 혼란을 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확정 씨씨와 궁극기를 활용한 변수, 그리고 폭딜 등 다양한 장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가장 큰 단점은 소위 말하는 판통기한이란 유통기한이 있는 챔프라는 겁니다. 첫 이득을 본 걸로 끝까지 스노우볼을 굴려서 게임을 끝내야 하는 챔프이기에 대회에서는 어떻게 보면 잘 맞지 않는 챔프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담원이라서 더 사용을 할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라인전에서 어지간해선 지지 않는 너구리 쇼메 선수와 비원딜을 포함한 넓은 챔프폭을 가진 고스트 선수가 있으니 더욱더 적극적으로 활용을 할 수 있었다고 봅니다.
저는 설해원이 가장 서폿 판테온을 사용할 가능성이 가장 크다고 봅니다. 현재 엘씨케이에서 티원을 제외한 잘 싸우고 인기 많은 팀을 꼽으라 하면 담원과 설해원은 무조건 뽑힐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소규모 난전과 오 대오 한타를 자주 여는 팀이기 때문이죠. 앞에서 말씀드렸듯 판테온은 싸움을 열고 거기서 얻은 이득으로 게임을 굴려나갑니다. 그럼 당연하게도 자주 싸움을 열고 한타를 하는 팀에서 사용을 하는 게 승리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죠. 대회에서도 나왔기 때문에 이미 서포 판테온이란 픽은 검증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라인전을 강하게 나가보고 싶으시다면 서포 판테온을 한번 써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아낌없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도 댓글로 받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른 엘씨케이 분석 픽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